자, 우리가 삼일운동 이후에, 즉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겠죠. 요게 아이고 아이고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우리 민족이 둘로 쪼개진다고 했습니다. 삼일운동 이후에 우리나라 들어오는 것이 사회주의여서 이 사회주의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사회주의 계열이었었고, 얘네들하고 상반되는 사람들이 민족주의계라고 배웠어요. 사회주의계는 선생님이 속된 말로 빨갱이라 그랬고, 얘네들은 파랭이라고 해서 구별했었었죠. 그리고 얘네들이 색깔만 다른 게 아니라 추진하는 게 달라요. 얘네들은 계급이 있으면 아랫 계급이 해방하는 걸 꿈꿨고, 민족주의계는 실력을 길러서 힘을 키워서 독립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앞서 배운 것처럼 힘을 키우기 위해서 물산장려운동, 그 다음에 밀립대 설립운동, 농촌 계몽운동 같은 거 했었었죠. 그러다 변절자 나왔었고, 그리고 오늘은 요 사회주의 계열에서 벌이는 요 아래 하층 계급이 벌이는 운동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사회주의 계열이 삼일운동 이후에 생겼다. 삼일운동 이후에 사회주의가 들어오면서 그걸 믿는 사회주의 계열. 얘네들은 이걸 꿈꿨습니다. 계급 해방. 얘네들은 모든 사회를 계급으로 봤어. 그래서 상층 계급을 부르주아, 하층 계급을 프롤레타리아. 프롤레타리아는 이제 농민과 노동자처럼 하층 계급을 프롤레타리아라 불렀고, 부르주아는 상층 계급인데 돈 많은 자본가로 보았어요. 그래서 돈 많은 이런 자본가들을 몰아내고 얘네들이 주인이 되는 세상, 요 새끼들 몰아내고 얘네가 주인인 세상을 꿈꾸는 것이 사회주의 계열이었고, 이것을 계급 해방이라고 보았어요. 그래서 사회주의자들은 항상 뒤에서 농민이나 노동자 이런 약한 사람들 있죠. 약한 사람한테 편이었어. 그리고 얘네들은 사유재산, 이런 자본가가 돈이 많잖아. 개인재산 이런 거 싫어해. 그리고 자본주의 싫어해. 이런 거는 자본가들만 좋기 때문에. 그래서 농민이나 노동자 같은 계급의 해방 꿈꾸는 것을 사회주의 계열이라고 했어요. 속된 색깔로 빨간색. 근데 불쌍하게도 안타깝게도 일제강점기 때 농민과 노동자들은 always unhappy, 언제나 불행합니다. 이때 식민지 지주제가 자리 잡았거든. 땅이 많은 사람들이 지주, 얘한테 농사를 땅을 빌려서 농사짓는 사람을 소작농이라고 불렀잖아. 지주가 소작농한테 땅을 빌려주는데 대가가 있어야 되겠죠. 소작농은 그 땅에서 농사짓고 그 땅의 수확물의 일부를 지주한테 줘야 됩니다. 그것을 소작료라고 불러요. 근데 농민, 한마디로 소작농이죠. 지주한테 소작료를 주는데 너무 높은 소작료를 줘야 되고 수리조합비 넘겨야 되고 각종 잡세 있죠. 요게 원래 땅의 주인인 지주가 부담해야 되는데, 야 소작농, 니 내 땅 가지고 농사지니까 니가 다 부담해. 거부할 수가 없어. 그래서 대다수 농민들은 always unhappy하다. 거의 아주 열악한 소작농으로서 아주 unhappy한 삶을 사는 것이 일제강점기 때 소작농들의 모습입니다. 사회주의 계열이 가만히 두겠어요?
뒤에서 지원해주죠. 노동자들도 마찬가지야. 식민지 공업화. 일제강점기 때는 일본 기업들이 들어와서 한국인과 일본인 노동자들의 차별을 합니다. 월급 차별, 노동시간 차별, 민족 차별. 그래서 노동자들은 많이 증가했지만 생존권이 위협받는 사람들이야. 임금도 낮고 열악하고 장시간이고 민족차별도 하고. 그래서 공통점은 농민과 노동자들이 어때? 아주 우울하죠? 이런 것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이 사회주의 계열. 그래서 농민운동을 지원합니다. 어, 요거 한번 펴볼까요? 어, 그래서 요 쟁이란 표현 나오는데 이거 투쟁이라는 거야. 머리에다 띠두르고 꺼져라 꺼져라 계산하라 계산하라 우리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런 파업 같은 것을 쟁이라고 불러요. 보다시피 우상향 점점 증가하죠. 일제강점기 뒤로 갈수록 점점 증가하는 것이 노동쟁이, 소작쟁이였습니다. 어, 농민쟁이라고도 하고 소작농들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농민쟁이, 소작쟁이 똑같은 말이에요. 자, 농민운동 먼저 볼게요. 배경은 사회주의 계열이 사회주의가 많이 확산돼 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 조합들이 있었어요. 조합은 농민들의 모임을 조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초기에 이런 게 있었어요. 조선 노농 총동맹, 노동자 농민 총동맹, 이게 묶여 있었어. 근데 나중에 보면은 농민 총동맹에서 분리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같이, 나중엔 따로 농민과 노동자들 지원하기 위해서 사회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조합들이 있었다라는 거. 농민운동의 요구는 간단하죠. 자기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소작료 좀 낮춰달라. 소작권 나 계속 그 땅 가지고 농사져야 되니까 나한테 뺏어서 딴 놈한테 넘기지 말아라. 이런 걸 요구를 합니다. 대표적인 소작쟁이 시험에 꼭 나옵니다. 암태도 소작쟁이. 저기 목포 앞에 가면은 암태도라는 섬이 있어요. 여기서 소작쟁이가 벌어지는데 여기서 어떤 놈이 소작료를 터무니없이 높입니다. 그래서 암태도에 소작을 하는 농민들끼리 모여가지고 사십 퍼센트만 냅시다. 내가 백 퍼센트 농사를 져가지고 당신 나 농사 져가지고 수확, 소작료 줘야 되니까 백 퍼센트 농사 지면은 사십 퍼센트는 줄게요. 사십 퍼센트도 내가 봤을 때 어마무시하게 뜯어가는 거거든. 쌀 열 가마 생산하면 네 가마는 줘야 되거든. 이 정도까지는 소작농들이 주겠다고 했는데 그거 가지고 욕심이 안 차나 봐. 더 달라고 해가지고 들고 일어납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게 목포, 본토의 목포 경찰서까지 가가지고 문제화돼. 근데 경찰들도 지주들 편을 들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소작농들끼리 뭉쳐가지고 으쌰 으쌰 소작료 낮춰달라, 사십 퍼센트로 맞춰달라 해가지고 성공을 거둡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암태도 소작쟁이고 고율의 소작료를 저항하면서 투쟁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관철시켰고 끝내 사십 퍼센트까지 낮추게 됩니다. 그래서 암태도 가면은 암태도 농민 항쟁 사적비라고 이렇게 있대. 이 사진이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암태도 소작쟁이 꼭 기억해주고, 이런 데는 배후에 조선 노농 총동맹 이런 게 있었고, 이것이 나중에는 농민들만을 위한 조직 농민 총동맹으로 계승이 되었다. 근데 삼십 년대 된 변질되어 변질이라기보다는 변화됩니다. 처음에는 생존권, 먹고 살기 위해서 소작료 좀 낮춰주세요라고 이런 투쟁이었는데 삼십 년대가 되면은 변해. 왜? 일본에 저항하는 민족적인 성격으로 변합니다. 일본에 저항하면서 우리 민족을 위한 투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일본에 저항하는. 그래서 이거 꼭 알아둬야 돼요. 초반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싸웠다라면 나중엔 일본에 저항하는 걸로. 그래서 표현을 봐봐. 토지를 농민에게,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 몰아내자, 농민의 정부를 수립하자. 그래서 딱 봐도 일본에 저항하고 있죠. 그리고 계급적인 성격이 보이죠. 농민한테 달라. 그래서 처음에는 생존권 투쟁이었지만 마지막에는 항일 민족적인 투쟁으로 변질되는 것이, 변화되는 것이 농민운동의 특징이다. 노동운동도 똑같아요. 사회주의가 영향을 끼쳤고 그들의 조직인 조합이 있었습니다. 얘네도 똑같아. 아까 노농 총동맹 있었죠. 처음에는 묶여 있었죠. 노동자 농민의 조합이 있었고 얘네도 똑같이 나중에는 이십칠 년도에는 아까 여기 농민만을 위한 총동맹이 있었던 것처럼 노동 총동맹, 노동자들 위한 총동맹으로 분리됩니다. 노동자들의 요구는 요거였어. 임금 좀 올려달라, 월급 올려달라, 노동시간 좀 단축시켜주세요, 인간적으로 대우해달라, 환경 좀 개선해달라. 먹고 살기 위한 요구였었죠. 똑같아. 얘네도 이십 년대는 먹고 살기 위한 투쟁이었는데 삼십 년대는 일본에 저항하는 민족적인 투쟁으로 변질됩니다. 그래서 제국주의를 타도하자, 노동자들의 정부를 세우자. 그래서 계급투쟁적인 요소도 있고 일본에 저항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꼭 알아두세요. 이십 년대 먹고 살기 위해서 싸웠다라면 삼십 년대 이후에는 일본에 저항하고 우리 민족의 이익을 위해서 투쟁했었다라는 거. 이 농민운동이든 노동운동이든 똑같습니다. 아까 농민운동은 이 암태도 소작장애가 너무나 시험에 잘 나왔었죠. 여기서는 원산 노동자 총파업이 잘 나옵니다. 원산에서 노동자들이 총파업했어. 원산은 요쯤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석유 공장이 있었대. 근데 여기 일본인 감독관이 있었는데 한국인 노동자를 폭행했습니다. 원래도 싸가지 없는 일본인 감독관이었는데 구타를 해버려. 사과를 요구했는데 안 들어줘. 회사가 나중에는 너무 시끄러워지니까 무마를 하려고 약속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시간만 끌 뿐이지 제대로 대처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 노동자뿐만 아니라 이 원산을 때는 노동자들끼리, 심지어는 일본인 노동자들끼리 같이 도와줬대. 그래서 원산에서 노동자들이 다 모여서 으쌰 으쌰 꺼져라 꺼져라 사과라 사과라 개선하라 해가지고 벌어진 운동이 원산 총파업이었었고, 하지만 이건 아, 실패했어. 하지만 일제강점기 때 최대 규모의 노동운동이었었다라는 거. 나중에 아까 본 것처럼 일본에 저항하는 투쟁으로까지 발전했었던 것이 이 원산 노동자 총파업입니다. 그 당시 때 모습인데 딱 봐도 어마무시하게 모여있죠. 그래서 우린 딱 두 가지 기억하면 돼. 요 암태도 수학등이 원산 총파업, 그리고 생존권 투쟁에서 민족적 성격으로 변했다. 그리고 에너지가 있으면 이것도 좀 알아두세요. <clears throat> 평양에 가면 이렇게 을밀대라고 있는데 여기에 강주룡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여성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원래 고무공장이 있었나 봐. 근데 거기서 월급을 월급도 짜고 잘 주지도 않지만 갑자기 불합리한 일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여기에 올라갔어. 올라가서 투쟁합니다. 어떻게 투쟁하냐면 어, 고무농장이었는데 월급을 그러니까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를 깎아버렸어. 십칠 퍼센트 월급을 올린 것도 아니고 깎아버렸어. 동결도 아니고. 그리고 항의하는 사람들을 해고시킵니다. 그러니까 얘도 해고당해가지고 어디로 올라오면 여기로 올라간 거야. 올라가서 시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야. 최초로 고공 연설을 합니다. 요 위에 올라가가지고 지금도 가끔씩은 이렇게 투쟁하거나 이렇게 저항하다가 노동자들이 저항하다가 집회를 하다가 높은 데 올라가가지고 자기들 요구를 막 관철시키기 위해서 투쟁하기도 하거든요. 음, 파업하면서 그런 일을 하기도 하는데, 그런 고공논쟁, 높은 데 올라가서 농성하는 것을 고공농성이라고 하는데, 이 고공농성의 원조가 이 사람이라고 하죠. 평양의 이 을밀대 요 지붕에 올라가서 강주룡이라는 사람이 저항을 합니다. 나중에 경찰서 끌려가요. 풀려나는데 나중에 경찰서에서 고문의 후유증으로 금방 죽게 되는데, 어, 요 을밀대라는 표현, 강주룡, 우리나라 노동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싸웠던 고공농성의 대표적인 사례가 이때 있었다라는 것 정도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여기 사료 한번 볼게요. 암태도 소작쟁이, 노동자 운동하면은 요 암태도 소작쟁이 꼭 기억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삼십 년대 농민운동, 농민운동 보니까 삼십 년대 아까 어떻다 그랬어요? 생존권 투쟁에서 민족적인 성격으로, 항일 민족적 성격으로 변화되었다고 했죠? 토지 달라, 일본 제국주의 타도해라, 이런 표현들 변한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요게 되겠네요. 정리한 거 볼게요. 앞에도 봤던 거죠? 천구백이십 년대 삼일운동 이후에 우리나라에 사회주의가 들어왔죠. 그래서 사회주의를 믿는 사회주의계가 있고 민족주의계가 있습니다. 민족주의계는 둘로 쪼개졌죠. 일제에 타협하는 타협계, 요런 애들이 있었고, 자치를 주장했기 때문에 자치론자라고도 하고, 그래서 타협론자 혹은 자치론자, 그리고 얘랑 분리된 것이 비타협계 쪼개졌고, 그리고 오늘은 요구한 거죠. 그래서 민족주의계는 요와 같은 실력 양성운동 벌였고, 사회주의계는 요런 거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사회경제적 운동인데 청년 뒤에 볼 거고, 농민 노동자 운동 요 부분. 사회주의계가 계급으로 본다 그랬었잖아. 그래서 하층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운동이 있었었죠. 요 아래 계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요런 사람들이에요. 좀 그 당시 사회적 약자들. 그 중에서 오늘은 요거만 본 거예요. 농민 노동자. 그래서 농민들은 소작쟁이 했었고, 대표적인 소작쟁이 암태도 소작쟁이, 노동운동은 노동쟁이 했었고, 대표적인 게 원산 노동자 총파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대는 생존적인 투쟁이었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나중에는 항일 민족적인 성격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사회주의 계열에서 농민 노동운동을 오늘 본 겁니다. 우리가 세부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큰 틀 어디로 공부하고 있는지 좀 알아야 돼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사회주의 계열은 민족 해방뿐만 아니라 계급 해방도 주장했었다. 맞죠? 요것도 관심 있지만 얘네들은 계급 해방에 더 관심 많았죠. 부르주아를 몰아내고 프롤레타리아 세상을 만드는 거. 농민조합은 삼십 년대 폭력투쟁으로 변모하였다. 맞아요. 삼십 년대 되면은 항일 민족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폭력도 사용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반제국주의 항일 민족적 투쟁은 사회주의 계열의 주요 방향이었다. 맞죠? 천구백이십 년대는 어떤 생존권 투쟁이었다면 나중에는 요런 투쟁이었었죠. 맞습니다. 농민 대부분은 자작농으로 여유로운 생활을 했었다. 아니죠. 자작농은 자기 농, 땅 가지고 농사짓는 사람인데 거의 대다수는 소작농이었었고, 아, 아까 얘기했었죠. Always unhappy. 여유로운 생활한 적 없습니다. 노동자들은 장시간 노동, 열악한 환경 속에서 차별받았다. 맞죠? 사회주의 계열은 모아 모아 함께 추구했다. 어, 민족해방, 독립과 또 계급해방도 꿈꿨었죠. 특히 얘네들은 계급 해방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자, 총파업 하면 딱 떠오르죠. 이십구 년의 대표적인 사례는 원산 총파업 혹은 원산 노동자 총파업이 유명했습니다. 이십 년대에는 무슨 투쟁이 주요였나요? 생존권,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투쟁했었죠. 하지만 나중에는 항일 민족적. 자, 이십칠 년에는 농민조합으로 조선 농민총동맹, 그 다음에 노동자를 위해서는 조선 농민이 아니라 노동총동맹이었었죠. 그래서 원래는 천구백이십사 년, 이십삼 년이었나요? 헷갈리네요. 여기 이십사 년이 맞죠? 조선, 조, 조선 노동 총동맹이었었죠. 노동자, 농민. 하지만 이것이 쪼개졌었죠. 어, 노동자는 이렇게, 농민은 이렇게. 그래서 노동총동맹이 농민총동맹, 노동총동맹으로 계승이 되었다. 자, 모 이후에 사회주의가 유행하면서 농민 노동들이 활성화되냐면 삼일운동 이었었죠. 그래서 삼일운동 이후에 사회주의가 들어오고 사회주의 계열, 민족주의 계열, 민족주의 계열은 실력 양성운동, 그 다음에 사회주의 계열은 약자들, 여성, 학생, 백정 출신, 어린이, 그 중에 오늘은 노동자, 농민 요 부분을 본 겁니다.